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테레비평을 시작한 지 5년이 됐습니다. 2019년 8월 7일에 첫 번째 영상을 올렸거든요. 아는 작가님이 제안을 해주셔서 그래요? 그럼 다음 주부터 찍죠 하고 겁없이 시작을 했습니다. 당시에 저는 유튜브를 보지 않았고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는지도 몰랐고 수익 구조도 몰랐습니다. 무지한 상태였는데 다만 이제 도태된다는 느낌은 있었어요. 그러던 찰나의 제안이라서 망설임 없이 받아들였죠. 그러다가 2022년 8월 1일부터 오롯이 저 혼자 제작을 하게 됐으니까 시작한 지는 5년이고 혼자 제작을 한 지는 2년이네요. 보통 이게 유튜브 촬영 현장이 나오면 카메라 여러 대 놓고 제작진들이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여기는 저희 집 거실인데 저 혼자 있고요. 방 안에 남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큰 소리를 <laughs> 내기는 좀 민망한 상황이에요. 현직 방송국 PD님을 과외 선생님으로 모셔서 2시간 반씩 이틀간 수업을 받았어요. 2022년 8월 1일에 올린 영상이 저 혼자 만든 영상인데 물론 나중에 선생님이 손을 봐주시긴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올린 나문희 선생님 인터뷰 영상이 제가 혼자 <laughs> 만든 영상이에요. 지금 보면 실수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나문희 선생님에게 진짜 죄송하죠. 만약에 저 혼자 하지 않았다면 지금까지 유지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일단 수익이 나지 않거든요. 편집비를 지불하고 제작하기에는 타산이 맞지 않습니다. 편집비가 10분짜리 영상 하나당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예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2년 전에는 그랬습니다. 제가 혼자 하면서 지금은 일주일에 한 편씩 올리고 있는데요. 구글에서 입금해주는 광고 수익이 어느 정도냐면요. 최근 6개월간의 그 입금액입니다. 심지어 1월에는 100불이 안 됐어요. 100불이 안 되면 구글에서 입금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2월 입금액이 1월과 2월을 합산한 금액입니다. 7월은 이제 진행 중이라고 나오니까 나중에 입금된 걸 보면 좀 더 많겠죠. 거기서 은행 수수료를 제외하고 입금이 되니까 구글 수익이 한 15만 원 정도라고 하면 13만 몇천 원 정도가 입금이 되더라고요. 대본 쓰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하면 대략 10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데 영상 4개 올린 수익이 저 정도니까 이건 돈 벌자고 하는 일은 아닌 거예요. 수익이 안 나니까 연예인들도 시작했다가 버티지 못하고 그만두더라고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하면 아직도 테레비평을 돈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특히 방송국 분들, 제가 자기네 프로그램 지적하고 그거 이용해서 돈 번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몰라도 너무나 모르는 거예요. 댓글에도 있습니다. 이런 거에서 먹고 사셔야 하니까 어쩔 수 없겠지만, 이런 요지의 댓글. 아니, 이걸로 어떻게 먹고 살겠어요. 제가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 날에 내용을 요약한 글을 포털 다음에 엔터미디어라는 매체에 올리는데요.
글값을 안 받습니다. 왜냐하면 뉴스에 올라오는 건데 이미 그 전날에 영상으로 다 공개된 내용이잖아요. 테레비평으로 생기는 수익은 저게 다예요. 이제는 많이들 아시지만 유튜브 채널은 협찬이나 홍보비를 받아야 수익이 납니다. 테레비평에도 간혹 협찬 제의가 <laughs> 들어와요. 건강보조식품이나 주방용 조리도구 같은 것들, 제가 진짜 좋아하고 즐겨 사용하는 거라면 기꺼이 협찬에 응할 텐데 그런 일은 저에게 생기지 않더라고요. 또 드라마나 영화 쪽에서 홍보비를 받는다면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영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제가 칭찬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존재하지도 않겠거니와 또 그렇게 잘 나가는 프로그램에서는 저에게 제안을 하지 않습니다. 2년 전에 혼자 하게 되면서 5년만 채우자 했습니다. 나이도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5년이 되고 나니까 그만두기에는 너무나 훌륭한 존경스러운 구독자 여러분이 계시잖아요. 저와 서로 공감을 주고받는, 정말 만나서 밥 사드리고 싶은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구독자가 왜 이렇게 안 느는지 답답하다, 안타깝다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저는 굳이 여기서 더 커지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물론 구독자 10만이 넘고 실버 버튼을 받으면 기쁘겠죠. 그런데 분수 넘치게 좋은 일이 생기면 마가 끼는 법이거든요. 제 경험상 그렇더라고요. 저는 지금의 청량하고 정겨운 테레비평이 좋습니다. 집안에 우환이 생기지 않는 한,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지 않는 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람이 살갑고 다정하지가 못해요. 그래서 제 마음을 제대로 <laughs> 여러분께 전하지 못하는데요. 여러분은 그래도 제 마음 아시죠? 이번 주부터 올림픽 중계로 지상파 방송이 대부분 결방이에요. 그 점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기는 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채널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유튜브를 거의 못 봐요. 방송을 보기에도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그런데 방송과 관련된 유튜브 채널은 찾아서 봅니다. 요즘은 영화나 드라마 홍보를 유튜브에서 주로 하더라고요. 홍보를 하러 나가는 거여서 출연료가 없을 테고요. 출연료라고 해봤자 방송 출연료에 비하면 아주 미약하겠죠. 아마 오히려 홍보비를 내고 나오는 경우도 있지 싶어요. 지난주에 채널 15야 나영석의 와글와글에 디즈니 플러스 노웨이아웃 더 룰렛 배우들이 나왔는데요. 유튜브를 보다가 해당 작품이 보고 싶어진 건 처음이었어요. 일단 배우들이 다 호감이죠. 조진웅, 유재명, 염정아, 이광수 씨가 나왔거든요. 아마 그 영상을 보시면 저처럼 노웨이 아웃이 궁금해지실 거예요. 염정아 씨의 언니네 산지 직송도 보고 싶으실 거고요.
나영석 PD가 시청자 입장에서 궁금한 얘기를 잘 끌어내는 재주가 있습니다. 소개의 달인이라고 할까요? 저는 보이그룹 세븐틴 멤버를 거의 몰랐는데요. 채널 15야를 보고 멤버 이름을 싹 다 알게 됐어요. 영상 한 편만으로 다 알게 되더라고요. 홍보가 필요하실 때는 채널 15야 추천합니다. 그 영상을 보다가 제가 홀리듯이 처음이었는데요. 그날의 PPL 제품을 주문했습니다. 너무나 맛있게들 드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배송이 왔는데요. 제 입맛에는 별로였어요. 아니, 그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이건 뭐지? 드라마에 대한 신뢰가 살짝 떨어지더라고요. 아니, 이 사람들이 뭐 이래? 이런 <laughs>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장도연의 살롱드립, 제가 전에 살롱드립을 보고 내가 아이브 멤버 장원영 씨에 대해서 편견이 있었구나 반성을 했다는 말씀을 드렸죠. 장도연 씨도 그런 쪽으로 능력이 있습니다. 일단 출연자에 대해서 그간의 이력을 소상히 알고 준비해온다는 게 장도연 씨의 장점이죠. 이번 주에 홍진경 씨가 초대됐는데요. 제가 두 분을 다 좋아해서 그런지 재밌게 봤습니다. JTBC My Name is 가브리엘 다음 주자가 홍진경 씨잖아요. 홍진경 씨가 스튜디오 녹화를 하고 왔는데 그렇게 재미있더래요. 자기는 끝까지 빙의를 하지 못했다고 할 수가 없더래요. 홍진경 씨 편 보고 싶어지죠. 정재형 씨의 요정재형도 그렇습니다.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손님을 맞이하더라고요. 정재형 씨를 그간 예능 프로그램에서 꽤 자주 봐왔는데 이렇게 치밀하고 섬세한 면이 있다는 걸 요정재형을 통해서 처음 알았습니다. 그런데 살롱드립도 그렇고 요정재형도 그렇고 어쩌면 제작진의 능력일 수도 있겠더라고요. 성시경 씨의 그 먹을 텐데에도 배우들이 작품 홍보차 종종 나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이 성시경 씨가 배우들이 초대되면 직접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고 오더라고요. 여기서 성시경 씨의 성격 가치관이 드러나는 것이 영화가 좋지 않으면 빈말을 절대 못해요. 그 자리에서 작품 얘기를 안 할 때는 도리상 영화를 보고 오기는 했는데 구독자 여러분에게 추천하지는 못하겠는 상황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지난주 장영란 씨의 채널 A급 장영란에서 연애정보 프로그램 리포터들이 그간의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그러니까 리포터라고 해서 얼마나 황당하게 무시를 당했는지 속풀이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 영상 관련해서 기사도 많이 나왔죠. 제가 김새롬 씨하고는 여의도 MBC 시절에 한동안 거의 매주 방송국 복도에서 마주쳤어요. 바로 옆 스튜디오에서 각기 녹화가 있었거든요. 통성명을 한 건 아니지만 마주칠 때마다 늘 눈을 반달로 만들면서 상냥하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방송국 안에서는 잘 아는 사이가 아닐지라도 그렇게 서로 인사를 주고 받습니다. 이웃지간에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목례를 하게 되죠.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이 장윤주 씨예요. 언젠가는 엘리베이터 앞에 단둘이 서 있게 됐는데 어색하잖아요. 뻘쭘하고. 그런데 장유주 씨가 먼저 웃으면서 인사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손 씻다 만나기도 했는데 이제 마주친 거죠. 그런데 그때도 장유주 씨가 먼저 인사를 했고요. 그런데 그 영상에 나온 분들 중에 무시당했다면서 파르르 하는 분이 자신이 남을 기분 나쁘게 한 거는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제가 그분하고 방송국에서 여러 차례 마주쳤어요. 저는 이렇게 사람을 마주하면 정중하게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그분은 아, 네, 이런 식으로 인사를 받더라고요. 좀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분 토크 콘서트에 갔는데 그분이 굿즈 같은 거 나눠주는 테이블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선배의 일을 도와주러 온 모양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뵙네요 하고 또 인사를 했죠. 그런데 그때도 누군데 인사를 해? 그런 느낌으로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인사를 또 받더라고요. 아, 무슨 기분 나쁜 일이 있나 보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세 번째에 또 그러는 거예요, 방송국에서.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저기 있으면 제가 마주치지 않으려고 <laughs> 돌아서 갔어요. 제가 이 얘기를 누구에게도 한 적이 없는데 오늘 꺼내는 이유는 제가 나중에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이렇게 찝찝하지? 기분이 안 좋지? 모르는 사이니까 인사를 안 받는다 해도 문제가 될 건 아니잖아요. 문제는 표정이었습니다. 마치 표정으로 따귀를 맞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 영상을 보다가 제가 깨달았어요. 알게 모르게 저도 누군가에게 신뢰를 했을 수도 있겠다. 제가 태도는 무난한 편인데 과연 무난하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게 제가 표정이 문제거든요. 제 딸이 저에게 늘 잔소리를 합니다. 누가 보면 화난 줄 알겠다고. 저 때문에 기분 상한 분이 계시면 어쩌죠? 그간 테레비평으로 인해서 마음 상한 분들 계시죠. 제가 실제로는 지적 같은 거 잘 안 하고 남의 뒷말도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냥 별 사람이 다 있다 그러고 말아요. 그런데 이제 방송은 시청자에게 영향을 주니까 그래서 지적을 하는 겁니다. 어쨌거나 구독자 여러분, 제가 잘 모르는 것들, 착각이며 당치 않은 오류들을 발견하시면 늘 지금처럼 넌지시 알려주세요. 그래서 우리 손잡고 함께 6년째 테레비평을 달려보아요.